디가니까야 25. 우둠바리까 사자후경. 우둠바리까 시아나다 숫다. 진정한 고행의 완성. 오염원. 세존이시여, 그러면 세존께서는 어떻게 해서 고행을 금력이 완성되었다 하더라도 갖가지 오염원들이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가 고행을 하여 그 고행으로 마음이 흡족하고 이제 그의 의도하는 바는 성취되었다고 여긴다. 그가 그 고행으로 마음이 흡족하고 이제 그 의도하는 바가 성취되었다고 여기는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가 고행을 하여 그 고행으로 자신을 칭송하고 남을 업신 여긴다. 그가 고행으로 자신을 칭송하고 남을 업신 여기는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가 고행을 하여 그 고행으로 취하고 혹은 방일함을 얻게 된다. 그가 고행으로 취하고 혹하고 방일함을 얻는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가 고행을 하여 그 고행으로 이양과 존경과 명성을 얻게 된다. 그는 마음이 흡족해져서 이제 그의 의도하는 바는 성취되었다고 여긴다. 이제 그의 의도하는 바가 성취되었다고 여기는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고행자가 고행을 하여 그 고행의 이양과 존경과 명성을 얻게 되었다. 그는 자신을 칭송하고 남을 비난한다. 그가 이런 이양과 존경과 명성으로 자신을 칭송하고 남을 비난하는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니그로다여, 그는 이양과 존경과 명성을 얻게 되자 취하고 혹하고 방일하게 되었다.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가 고행을 하여 이것은 내게 맞다, 이것은 내게 맞지 않다는 음식에서 분별을 하게 된다. 그에게 맞지 않는 것은 고의적으로 버리고 그에게 맞는 것은 묶이고 홀리고 집착하여 위험을 보지 못하고 출구를 얻지 못하면서 즐긴다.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가 고행을 하여 이양과 존경과 명성에 집착하기 때문에 왕이, 대신들이, 끄사뜨리아들이, 바라문들이, 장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나를 존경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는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들을 얕본다. 그런데 많은 것으로 삶을 영위하는 이자는 모든 것을 먹어치우는군. 뿌리로 번식하는 것, 줄기로 번식하는 것, 마디로 번식하는 것, 가지로 번식하는 것, 다섯 번째로 종자로 번식하는 것이다. 그리고서 자신이 사문이라고 떠벌리는군 이라고 얕본다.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는 사문이나 바라문이 여러 가문들 가운데 존경받고 존경되고 숭상되고 예배받는 것을 본다. 본디 그에게 이런 생각이 든다. 그런데 많은 것으로 삶을 영위하는 이자는 여러 가문들 가운데 존경받고 존중되고 숭상되고 예배받는구나. 그러나 나는 고행을 하여 어렵게 사는데 여러 가문들 가운데서 존경받지 못하고 존중, 숭상되지 못하고 예배받지 못한다. 이렇게 그는 여러 가문들에 대해서 질투와 인색을 일으킨다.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는 붐비는 길에 앉아서 고행으로 시선을 끄는 짓을 한다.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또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는 나는 이런 고행을 합니다. 나는 이런 고행을 합니다. 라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척 하면서 여러 가문들에게 다닌다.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는 남이 모르게 딴청 부리는 것을 즐겨한다. 이것을 좋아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좋아하지 않으면서도 좋아합니다. 라고 대답하거나 좋아하면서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한다. 이처럼 고의적으로 거짓말을 한다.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는 여래나 여래의 제자가 법을 설할 때 좋은 방편이라고 인정된 것을 그렇다고 인정하지 않는다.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는 분노하고 원한을 품는다.
분노하고 원한을 품는 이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다시 니그로다여, 여기 고행자는 경멸한다, 앙심을 품는다, 질투한다, 인색하다, 속인다, 완고하다, 거만하다, 사악한 소원을 가져서 사악한 소원의 지배를 받는다. 삿된 견해를 가져서 극단을 취하는 견해를 고루 가졌다. 자기 견해를 고수하고 그것을 움켜쥐어서 폐기하기 어렵다. 니그로다여, 고행자가 이런 견해를 고수하고 굳게 움켜쥐어서 폐기하기 어려운 것도 고행자의 오염원이다. 니그로다여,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러한 고행을 통한 금욕은 오염원이겠는가 아니겠는가? 세존이시여, 참으로 그러한 고행을 통한 금욕은 오염원입니다. 세존이시여, 심지어 여기 어떤 고행자는 이런 모든 오염원들을 골고루 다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저런 몇 가지를 가지고 있는 자들은 말해 무엇 하겠습니까?